안녕하세요, 함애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진짜 엄청 오랜만에 랜박 판매 영상을 가져왔어요. 늘 제작 랜박만 봤다가 진짜 너무 오랜만에 구성을 해서 약간 <laughs> 떨리기도 하는데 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팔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어, 쿠폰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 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손거울, 미니 손거울이라든지 엽서 등등 가격대가 좀 있는 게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적어 보이실 수 있지만 오늘 정말 제 선에서 많이 해드렸고요. 그럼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개별 포장도 전부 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제출처 슬로건이 들어가고요. 이번 랜박은 아마 전부 제출처로 구성이 됐을 거예요. 우선 유광 슬로건, 아, 유광 포토카드 재질의 슬로건 한 장이 들어가고요. 천이백 원으로 재판하시면 됩니다. 이건 아트지 재질의 매력있나 슬로건 한 장이 들어가고요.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갑니다. 열 장 모으시면 소소한 랜봉을 보내드려요. 제출처 미니 포토카드 시리즈가 들어갑니다. 제출처 너에게 취해 시리즈 포토카드가 들어가고요. 무광 재질입니다. 이걸로 공통 뒷면이에요. 제출처 홀로그램 시리즈 포토카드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걸로 공통 뒷면이에요. 제출처 세렌디피티 폴라로이드 시리즈이고요. 여덟 도안 시리즈입니다. 이렇게 여덟 장 해서 이천 원으로 재판매하시면 되세요. 제출처 판 스티커가 들어갑니다. 한 세트씩 들어가요. 개별 포장 전부 했습니다. 제출처 소봉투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제출처 정사각 슬로건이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개별 포장 전부 했어요. 휘라레 재질의 엽서 한 세트 들어갑니다. 재질이 엄청 신기하고 예뻐요. 제출처 미니 슬로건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책갈피 시리즈가 들어가고, 이거 만약 재판하시면 꼭 네 장 묶어서 천 원으로 재판매 부탁드려요. 제출처 스티커팩 한 세트씩 들어가고 둘 다 이렇게 한 세트씩 해서 이천 원으로 재판매하시면 됩니다. 제출처 엽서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전부 단면이기 때문에 따로 뒷면은 소개하지 않도록 할게요. 제출처 대형 손거울 한 세트와 제출처 떡메모지 한 권이 들어갑니다. 제출처 하트핀 버튼 하나씩 들어갑니다.
제철처 미니 손거울 시리즈가 들어가고 개당 이천 원으로 재판하시면 되고요. 하트핀 버튼도 개당 이천 원으로 재판매하시면 되세요. 아마 미니 손거울은 묶음 포장해가지고 뽁뽁이로 감싸서 보내드릴 것 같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팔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 구매 다 있으신 분들은 설명 참고 후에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